옷도 다 이제 핑크색으로 맞춰가지고 입고. 아, 근데 저는 진짜 이게 광기라고 생각 안 해요. 나는 그 깔맞춤에 그게 있다니까?
핑크파, 파, 관심파, 돌파마.
그게 얼마나 보기 편한데. 나는, 나는 지티에이 핑크 진짜 좋아한단 말이에요. 난 내가 가진 거 대부분을 핑크색으로 쓸 거예요. 근데 난 핑크는 진짜, 아니 근데 지티에이 안에 있는 핑크 색감이 진짜 다 예뻐요. 내가 막 핑크를 엄청나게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? 근데 지티에이 안에선 핑크가 좋아. 그냥 이건 제 개인 취향이에요. 그리고 원래 분홍은 아이돌 색이죠. 그냥 그냥 완전 누가 봐도 백 미터 전방에서 봐도 보일 거 아니야. 저 쨍한 핑크는. 아니, 사실 나는 그게 그렇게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아. 그렇게 all 핑크를 했을 때 꽤 예쁘게 나오는 거는 지티에이밖에 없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근데 오히려 무서울 것 같지 않아? 머리부터 발끝까지 핑크인 사람이 핑크 색깔 오토바이 끌고 와가지고 빠따 들고 오면은 괜찮지 않을까요? 나름대로 큐티하지 않을까?
다른 건 됐으니까 제발 제발 이제 배그꼴만 나지 말아다오.
리제 선배님 배그요? 왜 이렇게 궁금하지? 어떻게 됐지? 코마가 대체? 그건 안 된다고요? 보지마, 보면 안 돼. 아니 근데 보지 말라고 하면 더 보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본성인데 이건 다 여러분들 때문입니다. 이거구나. 가자.
그렇지! 가자!
와.
<laughs>
와.
커플룩.
그지 같아.
볼만하지?
캬.
그래도 역캐는 예쁜데?
이거 펍지한테 신고당해 그러다가.
약간 이거 그건 거지. 그니까 저기 맨 처음에 보고 당황해서 에임이 흔들리는 틈을 타서 죽여버린다는 약간 그런 거지. 그런 고차원은 아니야. 아, <clears throat> 까비? 그냥 취향이야? 분노의 에임 고정을 만들 수도 있어.
오히려 분노에 에임 고정을 만들 수도 있어.
아, 저 녀석 빨리 죽여버려야 된다. 약간 이런 느낌으로? 저게 뭐야!
나 근데 타겟팅하기 좋게 생겼는데요.
이러면서. 아! 무슨 소리 하는 거야!
그냥 선배의 취향일 거야.